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월요일이고요. 제팔십육 회차 영상으로 한경다육화분의 한경이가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오늘 영상 이렇게 또, 어, 다양한 공방분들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어, 영상 꾸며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월요일 첫날 좀 힘드시잖아요. 어, 다른 날보다는 월요일 시작이 좀, 어, 힘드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지치고 좀 힘든 마음, 어, 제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좀 풀어보시고 또 여-, 예쁜 화분들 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장미 꽃밭으로 여러분들을 한번 초대해 봅니다. 지금 장미가 굉장히 좀 예쁘게 표현되어 있는 아이 다섯 아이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보시면 가운데 있는 아이가 만 오천 원, 만 이천 원, 만 원 이렇게 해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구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 장미 굉장히 좀 예쁘게 표현되어 있는데, 어, 이 아이들 사이즈를 먼저 재볼게요. 내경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바깥쪽 십 점 오 됩니다. 키는 십이 되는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사각이에요. 이렇게 쟀을 때 십 센티미터 되고요. 이렇게는 십 점 오 되는 아이네요. 키는 십 센티미터 되고요. 원형도, 이 아이도 작은 아이 원형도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되면 십일 나옵니다. 바깥쪽 십이 점 이 되고요. 키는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렇게 지금 장미를 예쁘게 표현되어 있어요. 이렇게, 어, 지금 여기에 현관문이죠. 현관문 위에 이렇게 아치 형태로 이렇게 장미, 이렇게 넝쿨 장미 형태 표현되어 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굉장히 예, 예쁘죠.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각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또 이렇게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원형, 원형분이에요. 이렇게 원형분의 장미 이렇게 표현된 아이, 굉장히 좀 장미가 이렇게 사실적이고 좀 예뻐요. 굉장히 예쁘게 표현된 아이 다섯 아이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세트 오만 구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역시나 장미입니다. 지금, 어, 다 같은 아이들인데 가운데 있는 아이만 살짝 좀 바뀌었어요. 이 아이들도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구천 원이면서 사이즈 가운데 있는 아이 한번 재볼게요. 내경 구 점 이 정도 나옵니다. 바깥쪽 십 점 칠 나오고요. 키는 십이 점 오 되는 아이. 어, 이번에는 이쪽 아이 한번 재볼까요? 이렇게 쟀을 때 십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내경 십일 나오고요. 바깥쪽 십이 점 이 됩니다.
키는 칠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 칠 점 이 정도 됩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게 표현된 아이, 여기는 하트의 장미꽃 세 송이 표현됐고요. 옆에 이렇게 또 이렇게 해주셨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지금 토분형 돼서 어, 화분이 좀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벼우면서 예쁘기도 하고 깔끔한 아이, 이렇게 다섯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오만 구천 원입니다. 아이들도 역시나 예쁜 꽃입니다. 예쁜 꽃 이렇게 네 아이 올렸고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만 팔천 원, 네 아이 묶어드리면 칠만 이천 원인데 이천 원 떼고 칠만 원 가겠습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 내경 칠 점 팔 정도 나오고요. 팔 센티미터가 살짝 안되는 칠 점 팔 나옵니다. 키는 칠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핑크빛 다시 한번 재보면 이 아이는 칠 점 오 되고요. 키는 칠 점 오 됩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꽃을 이렇게 조각을 하셔가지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여기에 큐빅도 붙어 있어요. 그래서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좀 깔끔하죠. 그리고 자연스러운 사각이에요. 전 부분이 살짝 안으로 굽었지만 이렇게, 어, 사이즈 넉넉해서 이렇게 식재하고 분갈이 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다리도 일체형으로 이렇게 있어서 깔끔하게 달려 있습니다. 어, 이렇게 깔끔하고 예쁜 아이 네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칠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세 아이, 이 아이들도 역시나 꽃이 굉장히 좀 화사하죠. 어, 근데 지금 화면이 계속 어둡죠. 제가 화면이 어두워서 계속, 어, 배경도 바꿔보고 조명도 바꿔보고 하는데 계속 그림자가 이렇게 생기네요. 어, 무슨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찍어보고 또 내일 또 다시 한번 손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아이들 지금 만 팔천 원 세 개 묶어드리면 세트 오만 사천 원입니다. 오만 사천 원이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노란색 대표적으로 한번 재보면 내경 팔 점 오 나와요. 키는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꽃이 굉장히 좀 풍성해졌죠. 꽃이 굉장히 풍성하고 이렇게 큐빅도 붙어 있어서 이 아이도 반짝반짝 빛나요. 그리고 큐빅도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원이고요. 이렇게 화사하고 깔끔하고 예쁜 아이, 이렇게 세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오만 사천 원입니다. 아이들도 역시나 예쁜 아이들 여섯 아이 올렸고요. 어, 한 영상에 지금 두 세트 올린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세 아이 같은 아이, 이렇게 세 아이 같은 아이 한 세트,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이만 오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오천 원씩입니다. 어, 이 아이들 지금 산토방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제가 앞에 계속 지금 공방 이름을 얘기를 안 했더라고요. 어, 앞에 아이들도 역시나 산토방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산토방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노란색 한번 재볼게요.
내경 십 점 오 나오고요. 바깥쪽 쟀을 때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 구 점 오 되는 아이. 여기는 지금 흰색들은 다 같은 아이들인데 이 노-, 저쪽 세트는 노란색, 이쪽 세트는 그린색입니다. 이렇게 그린색 한번 사이즈 다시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 십 점 오 나오고요. 바깥쪽 십일 점 칠 정도 됩니다. 십일 점 칠 정도 되고요. 키는 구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굉장히 좀 예쁘게 이렇게 꽃을 조각해서 큐빅도 붙어 있고, 큐빅이 굉장히 좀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반짝반짝 빛나죠. 굉장히 꽃도 예쁘게 이렇게 표현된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쁘고요. 역시나 흰색도 굉장히 예뻐요. 흰색에도 역시 큐빅이 붙어 있고, 어이구 나비도 이렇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굉장히 좀 멋지고 예쁘게 표현해 주셨죠. 역시나 노란색도 예뻐요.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역시나 나비, 큐빅도 이렇게 붙어있죠. 꽃도 예쁘게, 그 다음에 꽃잎 이렇게 흩날리게 표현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된 아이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각각 세트 칠만 오천 원인데 지금 왼쪽 노란색 아이 이렇게 세 아이가 오 번 세트고요. 이렇게 그린색 이렇게 세 아이가 육 번 세트 되겠습니다. 아이들도 역시나 예쁘고 산뜻한 아이들 네 아이 올렸고요. 역시나, 어, 한 영상, 어, 두 세트 이렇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산토방 아이들이고요. 어, 같은 아이들인데 그림이 살짝 좀 달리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어, 어떤 걸 좋아하실지 모르니까 이렇게 두 세트 다 올려보, 어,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 아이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지금 노란색 사이즈 한번 재보면 내경 십이 점 오 나와요. 내경 십이 점 오에 키는 십 센티미터 되고요. 이 아이 흰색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는 십삼 점 삼 정도 됩니다. 십삼 점 삼. 키는 십 센티미터. 이 아이가 살짝 좀 내경이 크네요. 이렇게 지금 두 세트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들 역시 꽃 예쁘게 표현되어 있죠. 이렇게 큐빅이 붙어있고 여기에 나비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나비가 꽃봉오리에 앉아있네요. 이렇게 생긴 아이 노란색 굉장히 예쁘죠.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고요. 이쪽은 흰색 이렇게 보여드리면 역시나 꽃 굉장히 좀 화사하게 표현해 주셨고, 이렇게 나비 여기는 두 마리 이렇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큐빅 붙어 있어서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 깔끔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고요. 이 아이들 지금 왼쪽 아이를 보시면 왼쪽 아이가 칠 번 세트 되겠고요. 오른쪽 아이가 팔 번 세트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각각 세트 육만 원씩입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꽃이 예쁘게 표현된 아이 두 아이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겨울아이 공방분이에요. 예전에 제가 겨울아이 공방분 한번 올려드렸었죠. 꽃을 좀 예쁘고 사실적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기로 유명하신 또 겨울아이 공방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삼만 팔천 원, 이 아이 삼만 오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삼천 원이에요. 어, 그런데 삼천 원 떼고 이렇게 칠만 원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보겠습니다.
내경 십이 점 칠 정도 돼요. 내경 십일 점, 십이 점 칠 정도 되고요. 키는 구 센티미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일 점 오 정도 되고요. 키는 역시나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 꽃이 굉장히 좀 화사하고 예쁘게 표현해 주셨어요. 어, 화면이 살짝 어두워서 좀 약간 어둡게 보일 수 있는데 꽃 굉장히 좀 사실적으로 이렇게 좀 예쁘게 표현해 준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이 아이는 은방울꽃인가요? 은방울꽃을 이렇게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 있습니다. 은방울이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예쁘고 깜찍하고 깔끔한 아이 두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칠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역시나 예쁜 꽃 두 아이, 역시나 겨울아이 공방분이고요. 여기도 예쁘게 표현되어 있는 아이들 사이즈 재보면 내경 십이 점 오 나옵니다. 바깥쪽 십사 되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작은 아이 한번 재보면 이쪽은 십 점 사, 팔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아이고요. 역시나 여기도 꽃 굉장히 좀 화사하게 노란색으로 표현해 주셨죠. 이렇게 큐빅도 굉장히 좀 많이 붙어 있어요. 큐빅이 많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이게 수국 표현인 것 같습니다. 수국을 이렇게 표현해 주신 것 같고요. 여기도 역시나 큐빅 빙 둘러가면서 그림이 다 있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 지금, 어, 사만 오천 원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역시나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역시 여기도 큐빅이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한 면만 그려주신 게 아니고 빙 둘려서 이렇게 꽃을 다 표현해 주셨습니다. 아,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깔끔한 아이 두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칠만 원입니다. 아이도 역시나 겨울아이 공방분 지금 이 아이 어, 삼만 팔천 원, 이 아이 이만 팔천 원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육천 원입니다. 육만 육천 원이면서 사이즈 재보면 내경 십이 점 오 나와요. 키는 십 점 오 되는 아이, 이쪽 아이 재보면 십이 되고요. 내경 십이에 키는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꽃을 굉장히 좀 화사하게 표현해 주셨죠. 나비도 표현되어 있고요. 여러가지 꽃을 이렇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빙 둘러서 이렇게 한 면만 이렇게 그려주신 게 아니고 빙 둘러서 어디를 봐도 전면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고요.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빙 둘러서 이 아이는 한 꽃을 그려주셨네요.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굉장히 좀 예쁘죠? 이 아이 두, 두 아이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꽃이 예쁜 겨울아이 공방분, 이 아이들 이만 팔천 원, 삼만 팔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먼저 재보면 내경 십 점 구 정도 돼요. 십일이 살짝 안 되는, 어, 아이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십 점 삼 정도 됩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는 구 점 오, 구 점 칠 정도 됩니다. 어, 이 아이들도 이렇게 꽃이 굉장히 좀 예쁘게 표현되어 있죠. 역시 이렇게 수술에 이런 뭐죠? 큐빅을 이렇게 막 붙여가지고 반짝반짝 빛나요. 큐빅도 굉장히 많이 붙어 있어요.
어, 근데 지금 화면이 좀 어두워서 사, 살짝 좀 안 보일 것 같아요. 어, 그렇지만 이렇게 큐빅도 많이 붙어 있고요. 그림이 굉장히 좀 화사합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어우, 굉장히 예뻐요. 아, 그림을 굉장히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 어, 겨울아이 공방 작가님께서는 굉장히 좀 그림을 이렇게 사실적으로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예쁜 아이 이렇게 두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육천 원입니다. 아이는 깜찍하고 귀여운 아이 다섯 아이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 어, 캔디죠. 들짱이 미소녀 캔디입니다. 어, 어릴 때 이 만화 엄청 봤던 것 같아요. 순정 만화 엄청 봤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예, 개별 단가 만 이천 원이고요. 다섯 개 묶어드리면 세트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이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내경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되면 사 점 팔 정도 됩니다. 사 점 팔 정도 되고요. 키는 구 점 오 되는 아이, 구 점 오 되는 아이, 이렇게 예쁘게 표현된 아이예요. 이렇게 이, 이렇게 보면 깔끔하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사각 형태죠. 사각, 이렇게 사각 형태, 사각 기둥 형태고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남자친구도 있네요. 테리우스, 테리우스인가요? 이렇게 어, 캔디 테리우스 이렇게 있는 모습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죠. 굉장히 좀 귀엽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된 아이. 이 아이들 지금 개별 단가 만 이천 원, 다섯 개 묶어드리면 세트 육만 원입니다. 예쁜 아이도 역시나 예쁜 아이 네 아이 올렸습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캔디 분이고요. 개별 단가 만 육천 원, 네 개 묶어드리면 육만 사천 원인데 사천 원 떼고 육만 원 보내드리면서 어, 사이즈 한번 재보면 이쪽 아이 한번 재볼게요. 내경 오 점 구, 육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네요. 바깥쪽 재면 칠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키는 십 점 팔 정도 돼요. 십일이 살짝 안 되는 십 점 팔 정도 되고요. 이 아이 한번 재볼게요. 내경 오 점 육, 키는 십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 육만 원 묶어드리면서 역시나 예쁘게 이렇게 표현된 아이죠. 굉장히 좀 예쁜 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릴 때 이 티비 만화영화 이렇게 보신다고 공부 안 하고 티비 본다고 엄마 때 많이 혼나셨죠? 어, 옛날 추억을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예쁜 아이 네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지금 육만 원입니다. 얘는 세 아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캔디분이고요. 어, 이 아이들 사이즈 재보면 가운데 있는 아이 한번 재볼게요. 내경 육 점 오 나옵니다. 바깥쪽 쟀을 때 팔 점 이 되고요. 키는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아이 한번 재보면 육 점 오 나옵니다. 팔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가 키가 좀 살짝 적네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예쁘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예쁘게 표현되어 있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 깔끔하죠. 사각 형태예요. 사각 형태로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사각분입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지금 이만 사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이천 원인데 칠, 어, 이천 원 떼고 칠만 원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예쁘고 깔끔하고 깜찍한 아이 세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칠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단아한 자태를 뽐내는 여인의 뒤태 이렇게 두, 어, 두 아이 올려봅니다. 이 아이들 지금, 어, 세트 가지고 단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개별 단가 지금 오만 원이고요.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면 내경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바깥쪽 쟀을 때 팔 점 이 정도 됩니다. 키는, 키는 십팔 점 오, 이쪽 아이는 칠 센티미터, 바깥쪽 쟀을 때 팔 점 오 되고요. 이 아이는 십구가 살짝 안 되는 십팔 점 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사각, 이렇게 사각 롱분 형태예요. 사각 기둥의 롱분 형태 이렇게 생겼어요. 그림도 이렇게 뒤태 아주 단아하게 표현되어 있죠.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깔끔해요. 그렇지만 꽃도 이렇게 어, 표현해 주셨고 큐빅도 역시 붙어 있어서 반짝반짝 빛도 나고요. 역시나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큐빅이 붙어 있어서 반짝반짝 빛나고 여인의 뒤태, 단아한 뒤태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역시 여기는 꽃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굉장히 좀 우아하고 멋진 이렇게 아이 두 아이 올려 있어요. 어, 지금 왼쪽 아이가 십육 번 되겠고요. 오른쪽 아이가 십칠 번 되면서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오만 원 세트로 하셔도 돼요. 두 아이 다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개별 단가 십육 번, 십칠 번, 어, 각각 오만 원씩입니다. 아이는 장미 코사지가 아주 깔끔하고 지적인 이렇게 모던한 스타일로 만들어진 아이 세 아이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이만 이천 원이고요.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보면 어, 화면이 또 살짝 어두워지는 것 같죠, 그쵸? 이 아이 가운데 있는 아이 한번 재볼게요. 내경 칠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는 한 육 점 팔 정도 됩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들 장미 코사지 굉장히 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 아주 지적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좀 고상하죠. 고상하면서, 어, 화분 물구멍도 시원스럽게 뚫려 있습니다. 다리 이렇게 띄워서 시원스럽게 표현해 주셨고요. 역시나 깔끔하고 이렇게 좀 시원스러운 아이 이렇게 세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육만 육천 원입니다. 아이들은 개별 단가 지금 이만 육천 원씩 하는 아이들 세 아이 올렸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지적이고 모던한 스타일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굉장히 좀 차분하면서도 굉장히 좀 분위기 있어요. 고상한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지적으로 생겼죠. 화분이 굉장히 고급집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어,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게 이렇게 잡아주셨어요. 물구멍도 아주 시원스럽게 뚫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내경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바깥쪽 쟀을 때 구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 키는 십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 아이들도 이렇게 굉장히 좀, 아우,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표현해 주셨어요. 굉장히 모던한 스타일로 이렇게 잡아주셨어요. 어, 이런 아이들 굉장히 좀 식재했을 때 굉장히 좀 고급지겠죠. 어, 이 아이들 지금 세 아이 이렇게 세트 보내드리면서, 어, 칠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장미입니다. 꽃 하면 장미 아니겠습니까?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오만 육천 원이고요. 어, 세트 아니고 이 아이들도 단품으로 가겠습니다. 단품으로 가면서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면 내경 십이 나오고요. 바깥쪽 십사 점 삼 정도 됩니다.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도 한번 재볼게요. 십이 나오고요. 역시나 십사 점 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들도 장미꽃 이렇게, 어, 표현해 주셨고요. 굉장히 좀 멋지죠. 잎, 어, 장미 잎사귀도 이렇게 표현해 주셨어요. 굉장히 좀 멋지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다리도 이렇게 일체형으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역시 물구멍 이렇게 잡아주셨죠. 이렇게 생긴 아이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게 이렇게 접어서 프릴프릴하게 이렇게 내려주셨네요. 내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월 끝자락에 오월을 맞이하면서 또 오월 하면 장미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꽃의 여왕은 또 장미고요. 이렇게 장미꽃 화사하게 표현된 아이 이렇게 두 개 올려드리는데, 지금 왼쪽 아이가 이십 번, 이 아이가 이십 번 되겠고요. 오른쪽 아이가 이십일 번, 이십일 번 되면서 이 아이들 각각 오만 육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코사지가 아주 예쁜 이렇게 사각분이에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사만 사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팔만 팔천 원입니다. 어, 굉장히 좀 이 아이도 고급진 아이 같아요. 내경 사이즈 재보면 이렇게 재면 십 점 오 나오고요. 바깥쪽 십이 됩니다. 이렇게도 한번 재볼게요. 역시나 십 점 오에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키는 십이 점 칠, 십삼이 살짝 안 되는 십이 점 칠팔 정도 됩니다. 이 아이들도 굉장히 좀 코사지 이렇게 표현을, 어, 사실적으로 굉장히 좀 이렇게 정성스럽게 표현을 해주셨네요. 굉장히 좀 이 아이도 역시나 고급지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좀 멋스러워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생겼고요. 사각, 이렇게 사각분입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겠죠. 굉장히 좀 이렇게 화사하게 표현해 주셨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역시나 사각, 이렇게 살짝 찌그러진 자연스러운 사각이네요. 이렇게 이 아이들 지금 두 아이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서 세트 팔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굉장히 좀 고급진 아이 두 아이 올려봅니다. 이 아이들 굉장히 멋지죠. 이 아이 지금 사각 형태고요. 이 아이는 원형 형태예요. 이 아이 지금 사만 오천 원, 오만 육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십만 천 원입니다. 십만 천 원인데 천 원 떼고 십만 원 보내드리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자연스러운 사각이죠. 자연스러운 사각 내경 사이즈 십이 점 삼 정도 되네요. 십이 점 삼 정도 되고요. 어, 바깥쪽 십사 되는 아이 이렇게도 한번 재볼게요. 십이 점 오 나옵니다. 이쪽은 십사. 역시 키는 십이 점 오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십이 점 오에 키는 십칠 되는 아이. 사, 어, 사이즈 장, 좀 상당히 크죠? 이렇게 생긴 아이 주먹 왔다 갔다 합니다. 사이즈 커요. 이렇게 꽃 예쁘게 표현해 주셨죠. 어, 수국 같아요. 이 아이는 수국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꽃잎도 바람에 흩날리고 이렇게 생긴 아이. 오, 어, 이 아이들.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수국을 이렇게 표현해 주셨고요.
굉장히 좀 화사하게 표현했습니다. 역시나 여기도 꽃잎이 흩날리고 있죠. 이렇게 고급지게 표현한 아이, 이렇게 두 아이, 굉장히 좀 고급진 아이 두 아이 이렇게 놓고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좀, 어, 뿌듯할 것 같아요. 이 아이 지금 세트 십만 원입니다. 그래도 역시나 꽃이 예쁜 아이 지금 두 아이 올렸고요. 어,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봐드릴게요. 이쪽 아이 한번 재보면 내경 팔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한번 재볼게요. 내경 구 센티미터, 키는 역시나 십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또 꽃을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표현해 주셨죠. 이렇게, 어, 사각, 이렇게 사각분인데 살짝 배 나온 사각이에요. 이렇게 살짝 전부분 이렇게 좀 오므러들었지만 이렇게 넉, 사이즈 넉넉해서 이렇게 식재하고 분갈이 하는데 전혀 문제 안 되고요. 식재했을 때 굉장히 좀 고급지게 표현될 수 있는 이렇게 라인이에요. 굉장히 좀 예쁜 라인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겼어요. 어, 이 아이는 유약으로 처리해서 이렇게 좀, 어, 약간 반짝반짝 빛이 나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꽃도 예쁘게 표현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마사 이렇게 좀 철분이 섞여 있는 흙을 쓰셔서 약간 자연스러운 이렇게, 어, 표현입니다. 이렇게 무늬들이 철분이 녹아 흘러서 자연스럽게 무늬를 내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트, 어, 두 아이 보내드리면서 세트 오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세 아이 올렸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지금 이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 어, 세트 묶어드리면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이면서 사이즈 가운데 있는 아이 한번 재볼게요. 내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약간 사각이에요. 팔 센티미터, 팔 점 삼, 키는 십 점 오 되는 아이. 키가 이 아이가 좀 살짝 크죠. 이 아이보다는. 어, 지금 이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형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이 아이도 역시나 수국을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예쁘죠. 깔끔하게 예쁩니다. 얘들은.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깔끔해요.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된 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세트 칠만 오천 원 묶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지막 아이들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조명 때문에 계속 좀 신경 쓰여서 조명이 굉장히, 어, 화면이 굉장히 좀 어둡게 나왔죠. 어, 또 오늘 또 저, 영상 올려드리고 또 조명을 한번 손 봐봐야겠습니다. 어, 오늘 또 영상 끝까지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편안한 밤 보내셨다가 내일 또 예쁜 화분들 영상에 담을 테니까요. 내일 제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